예, 여기 지금 어, 양배추 음, 소 불고기에 넣고 남은 걸로 이렇게 샐러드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버무려서 케첩이랑 마요네즈랑 또 버무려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, 남편이 이렇게 <laughs> 샐러드를 좋아하는데 여기에 레몬즙 같은 게 있으면 또 넣으시면 더 상큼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남편은 지금 된장찌개랑 먹고 있습니다. 네, 현호가 오늘 저녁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
엄마 여기에는 뭐 잘 안 보였어요. 뭐 식용유나
한번 헹궜나?
네.
팬이 깊은 데 있는데 꺼내서 식용유는 안 두르고 여기 아까 참기름을 넣었잖아.
네.
그래서 또 고기 기름도 나오고 그러면 엄마는 따로 안 볶거든.
슬슬 넣어볼까 한번.
어. 달구어진 팬에 이제 현호가 음, 불고기를 볶고 있습니다. 오늘 어, 현우야, 그 버섯도 있으면 좀 넣으면 되는데.
버섯?
어, 버섯도 좀, 어, 많아.
버섯 아까 있던데 저기 냉장고에.
양송이도 있고 표고도 있는데 표고는 무를까봐 냉동실에 넣어놨거든. 다 하나 좀 남기지. 엄마가 지금 소화가 안 돼가 내일 먹고 싶거든. 어, 너무 많이 남겼다. 그래, 내일도 한 번 더 먹자.
네. 이거 약간 꼽혔다. <laughs>
<laughs> 괜찮아. 네, 내일 먹으려고 현우가 이만큼 남겼네요. 엄마가 소화 못한다고 하니까 이만큼이나 남겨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현우야, 이제 장갑 벗고 버섯 좀 씻어가 썰면 된다. 네, 현우가 바쁘게 <laughs> 또 이렇게 준비하네요. 현우야, 여기 요구르트 많잖아.
이거 이건가 엄마?
먹어라. 어, 그거 지금 섞고 있네.
그런 거 같아.
어, 다, 다 잘라도 되겠다. 네, 양송이가 냉장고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섞고 있는데 냉동을 해도 되는가? 엔젤송 병원에 있을 동안 병원 밥을 먹는다고 양송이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었네요. 야, 한번, 한번 그거 씻어야 안 되나?
엄마 저 저거 좀. 아, 그래 그랬다.
엄마가 이거 뽑고 있었대.
이거야.
아니, 나무 주걱 옆에 있잖아. 엄마 그거 안 사용하는데 이거 제일 끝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쪽 한 얇은 걸 엄마는 좋아하거든. 이것도 좀 아닌데.
네, 현우가 오늘 거의 많이 해줘서, 아, 다 해서 <laughs> 엔젤송이 편하게 지금 이렇게 뽑기만 하고 있네요. 네, 현우야 고맙다.
음,
현우가 하고 맨날 이렇게 하면 좋겠다. <laughs> 네, 현우가 이게 좀 말라서 좀 이상하다고 해서 죽순이 이런 모양이다, 괜찮다 <laughs> 했습니다. 네, 엔젤송이 병원 있는 동안 당근도 안 먹고 해서 이렇게 말라져 <laughs> 있었습니다. 근데 현우야 그게 죽순 모양이야 하니까 네 하고, 현우가 오늘 좀 도와주려고 했는데, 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현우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이 아름답고 기특하고 그러네요. 네, 엔젤송이 오늘 체해서 음식 점심을 잘못 먹고 체해서 또 약 기운 때문인지 아팠는데 지금 회복되어서 감사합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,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현우가 오늘 이렇게 소고기를 재웠습니다. 네, 현우가 또 양송이 버섯까지 썰고 있네요. 하얗지는 않다, 그죠?
이게 좀 많이 썩었다.
음. 냉장고가 지금 기능이 옳지 않거든. 그런 데다가 먹고 있어서 냉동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냉동할까?
그러자.
음.
많이 남았어.
어. 냉장고, 우리 냉장고 상태가 안 좋아서 바로바로 먹어야 된다. 네, 현우가 이렇게 썰고 있습니다. 좀 넣을게.
네.
이만큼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네, 어, 일 플러스, 이 플러스 고기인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용우가 가르쳐준, 어, 한우 먹는 날, 한우 먹는 날인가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시켰더니 서울 서초동에서 이렇게 고기가 도착했네요. 네, 먼 곳에서 와서 더 <laughs> 맛있고 또 서울의 고기여서, 서울 고기는 아니지만 서울에서 이제 온 고기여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 건강. 오늘 현우가 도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다. Thank you.
네.
네, 현우가 도와줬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모든 분들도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. Thank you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Good night. 샬롬.